바이블 인사이트. 일상의 다양한 이야기 속에서 삶의 지혜와 인생의 진리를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양두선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페에서 커피를 볶으며 일하고 목회하는 새로운개혁교회 양두선 목사입니다.
와, 카페에서 커피를 볶으며 일을 하고 목회를 하신다. 이력이 독특하시네요. 바리스타 목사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요, 유튜브 극동방송 목포 채널에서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바리스타 목사님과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기대가 됩니다.
피디님은 어렸을 때 어떤 만화를 좋아하셨나요?
저는 뭐 잡식이라고 하죠. 티비에서 보는 만화도 좋아하고 만화책도 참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어, 저는 만화 영화를 좋아했었는데요. 특히 일본 애니메이션 중에 신세기 에반게리온이 가장 기억에 납니다.
아, 그 만화 저도 봤어요. 우리나라 로봇과는 사뭇 다른 모습과 탄탄한 스토리가 인상적이었는데요. 목사님께서는 왜 이 만화가 가장 기억나시죠?
다른 만화들은 그냥 어떤 재미로 봤었는데요.
네.
에반게리온은 어린 시절 봤을 때 솔직히 잘 이해가 되지 않았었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 어른이 돼서 다시 보게 된 어쩌면 유일한 만화, 이렇게 기억에 납니다.
그랬군요. 저도 솔직히 본 기억은 있는데 내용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른이 돼서 다시 보니까 이해가 좀 되시던가요?
네, 어릴 적 봤을 때와는 확실히 분명히 달랐습니다.
어떤 부분이 달랐는지 궁금하네요.
우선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에반게리온 만화의 배경을 조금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만화는 구십 년대 일본 만화로서 일본이 한참 경제적으로 호황을 누리다가 구십이 년부터 경제가 붕괴되는 버블 현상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불황이라고 하는 시기였군요.
네, 이때 일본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실업자가 되고 또 그로 인해서 가정이 무너졌고요.
음,
젊은이들은 우리나라가 지금 뭐 엠포 세대라고 하는 청년들처럼 어, 그 당시 일본의 청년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도 어떤 소망도 없이 살아갔던 구십 년대죠. 그 구십 년대의 일본 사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사회를 반영한 만화라 흥미로운데요. 저는 그냥 주인공이 로봇과 함께 지구를 공격하는 괴생명체와 싸우는 내용으로 기억하거든요.
예, 물론 그렇지만 거기에는 여러 가지 상징들이 숨어 있어요. 특히 인간 소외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네.
가정과 세상에서 상처를 받은 주인공들이 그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음,
만화에 보면 적의 공격을 막는 방어막이 있는데 거기에는 어떤 의미가 숨어 있어요.
누군가의 공격을 막는 그 방어막이 오히려 자신을 고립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어막이 자신을 고립시킨다. 그렇게 인간 소외를 다뤘군요. 와, 확실히 어렵네요. 이 만화가 경제불황의 일본 사회를 다뤘다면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나라 상황에도 적용점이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게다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큰 인간 소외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음,
사람들끼리 만나기도 어렵고요. 또 여럿이 모일 수도 없는 지금 이 시기에 우리는 더 외롭고 소외감을 느끼고 살아갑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많은 분들이 그런 감정을 느끼실 것 같아요. 이 외로움과 소외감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왜 이 문제가 생겼는지 원인을 살펴봐야 되겠죠? 어쩌면 우리는 단순히 사람을 만나지 못해서 외로운 것은 아닙니다.
음, 생각해보면 사랑하는 사람들, 뭐 가족, 친구들과 같이 있어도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어요.
만화에서는 내면의 방어막 때문에 소외감이 생기고 외로움을 느낀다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 외로움의 원인은 심리적인 불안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있어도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에 불안감을 느끼고 그 안에서 소외감과 외로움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맞아요. 그 관계에 대한 불안함이 외로움을 불러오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다양한 문제를 만든다는 거군요. 그럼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저는 성경에서 해법을 찾아봤는데요.
와, 그런 내용이 있어요?
성경을 펼쳐보면 맨 처음 나오는 바로 창세기 일 장에 그 해결책이 있습니다.
네? 창세기 일 장이요. 창세기 일 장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시작을 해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거기에 불안과 외로움에 대한 해결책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천지가 만들어질 때 상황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세상을 창조하시지만 창세기 일 장은 그것에 대한 자세한 기술보다는 어떤 혼돈된 상태, 또 카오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현대어 번역에서는 이것을 쓸쓸하기 그지없었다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 말씀을 우리 내면에 적용을 한다면 인간 내면에도 혼돈, 그 쓸쓸함에서 시작이 된다, 이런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혼돈하고 쓸쓸한 상태는 우리에게 어떤 심리적인 불안감을 주고 움츠리게 하고요. 또한 스스로를 방어하는 방어막을 펼치게 만듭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한다는 말씀이 있죠.
네.
이를 우리 마음에 적용해 보면 혼란스럽고 쓸쓸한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면서 역사하신다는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그럼 다음 구절들이 이 천지창조를 순서대로 말하고 있는데 그것도 우리 내면에 적용 가능한가요?
네, 우리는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니신 분들은 천지창조의 순서를 열심히 외우셨을 텐데요.
맞아요.
네, 쉽지 않았을 거예요.
어렵습니다.
네, 근데 순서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혼돈되고 쓸쓸한 세상에 질서를 잡아가시고 그리고 생명을 불어넣으셨다는 것입니다.
음.
이걸 우리 내면에 적용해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혼돈되고 쓸쓸한 마음에 우리가 질서가 잡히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도 생명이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아, 이 창세기 일 장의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는 세계의 창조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리 마음의 세계도 새롭게 만들 수 있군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이 세상을 운행하고 계시며 또 우주와 같은 우리의 마음도 새롭게 창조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음.
그 하나님께서는 혼란에 빠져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때가 되면 말씀하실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이렇게요.
우리가 불안하고 외롭다는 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증거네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불안하고 외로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연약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능력으로 질서를 잡아가시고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불안하고 외로움이 아닌 결국에는 안식을 주신다는 것이 창세기 일 장이 주는 교훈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음이 불안하고 외로울 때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마음이 불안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을 이 땅에 보내셨잖아요.
음.
심리 상담사나 목사님들과 대화하시면서 상담적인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필요하다. 이게 무슨 의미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한 번에 모든 것을 창조하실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는 않으셨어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순차적으로 창조의 역사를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의 내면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순차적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마다 또한 불안하고 외로움을 느낄 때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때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절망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다.
참 이 시기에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 빛을 주시는 분이시고요. 또한 절망 속에 소망을 주는 분이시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신뢰하고 소망을 갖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자세일 것입니다.
목사님 덕분에 창세기 일 장을 새롭게 보게 됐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방송 듣고 난 소감, 이 시간 나누고 싶은 이야기 문자 샵 영육구일 번, 우물정 영육구일 번으로 남겨주십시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프로그램은 유튜브 극동방송 목포 채널에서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극동방송 목포 채널 구독과 바이블 인사이트 프로그램 좋아요 눌러주세요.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혼란한 시대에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모두에게 생명의 빛으로 임하길 기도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많이 많이 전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바이블 인사이트의 배성은,
새로운 개혁교회 양두선 목사였습니다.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